여러분들 혹시 베르세르크 좋아하시나요? 저는 정말 환장하는데요. 아무튼 좋아한다면 지금 디아블로 이모탈이랑 베르세르크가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바로 접속해서 이 검이라고 부르기엔 너무나도 거대한 드래곤 슬레이어랑 차원문 장식, 패왕의 알을 무료로 받아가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어, 물론 베르세르크가 뭔지 몰라도 일단 받아놓고 나중에 만화나 애니를 보면 이거 무조건 잘 받아놨다 싶을 거니까 제가 지금부터 어떻게 받는 건지, 어떤 콜라보레이션 컨텐츠가 준비되어 있는 건지 어, 쫙 설명을 한번 해드리겠습니다. 자, 첫 번째 순서는 캐릭터 세팅입니다. 보면은 이렇게 여덟 종류의 무기 영상이 준비되어 있기 때문에 여러분이 만약 가츠가 되고 싶다면 드래곤 슬레이어를 착용할 수 있는 야만용사나 성기사를 해주시면 되고요. 아, 나는 그리피스가 되고 싶다 이러면 메이의 세이버를 착용할 수 있는 마법사나 강령술사를 해주시면 되겠습니다. 저는 이 성기사 전용 드래곤 슬레이어가 마음에 들었기 때문에 바로 격풍사에서 성기사로 성전환을 해줬습니다. 커스터마이징은 최대한 가츠랑 비슷하게 만들어 보려고 노력은 했으나 아, 이거 하다보니까 돈카츠 잘 먹게 생긴 아저씨가 대뿌습니다. 자, 직업까지 골랐으면 이제 오른쪽 상단에 떠있는 재물의 낙인을 클릭해서 발버둥치는 자의 길 이벤트 페이지로 가줍니다. 거기서 이제 보상 탭을 눌러보면 아마 기본적으로 재물의 낙인 오십 개가 들어와 있을 것이기 때문에 따로 뭘 할 필요 없이 캐릭터 테두리 장식, 일식 차원문, 전설 문장, 패왕의 알, 무기 꾸미기 아이템을 챙겨줄 수 있습니다. 남아있는 보상들을 챙기기 위해서는 이 재물의 낙인을 발버둥치는 자의 재앙, 조각난 차원, 사도의 도전 탭에서 획득해주시면 되는데 하루만 찔끔해도 일 라운드 보상을 거의 다 챙길 수 있을 정도로 낙인을 마구 퍼주니까 저걸 언제 다 까나 이런 걱정은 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자, 우선 이번 베르세르크 콜라보레이션의 핵심인 조드 보스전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일단 조드를 만나기 위해서는 이 사도의 곡물이라는 아이템 한 개가 필요합니다. 요거는 이제 하루에 하나씩 로그인할 때마다 주고 배틀 패스 포인트를 찔끔 모아도 주고 조금 이따가 설명할 조각난 차원에서도 드랍이 되기 때문에 사도의 곡물이라는 입장권이 모자라서 이벤트 기간 내에 마음에 드는 꾸미기 무기를 다 모으지 못하는 불상사는 아, 벌어지지 않을 것 같습니다. 아무튼 조드를 두들겨 패서 받는 보상은 이 피해 궤짝이라는 랜덤 박스로 요걸 까면 이제 베르세르크 콜라보 무기 꾸미기 아이템 여덟 종 중 하나와 진홍의 베리트가 랜덤한 확률로 나오는데 저는 네 개를 까서 바로 그리피스 무기를 하나 먹었습니다. 뭐 이거를 제가 먹어서 그런 게 아니라 이 무기템들을 캐시로 팔지 않는 걸로 보아 누구나 먹을 수 있도록 나오는 확률 자체를 조금 높게 설정한 게 아닌가 싶습니다. 아, 그리고 이 조드 보스전은 재물의 낙인을 모으는 거랑은 아무 상관이 없기 때문에 재물의 낙인이 급한 분들은 설명란의 타임라인을 참고해서 다른 이벤트부터 진행해 주시면 됩니다. 자, 아무튼 던전 디자인은 원작에서 가츠가 조드를 처음 만났을 때 그때 그 장소를 그대로 구현해 놨는데 생명의 위협을 느낄 때만 사도의 모습으로 변하는 졸렬한 조드가 벌써부터 누구한테 두들겨 맞고 생명의 위협을 느꼈는지 인간 형태가 아니라 사도의 모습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도 원작의 압도적인 파괴력과 미친 맷집을 잘 고증해놔서 만약 여기서 가츠가 된 나에 심취해서 혼자 던전에 입장을 하면 머리채 잡혀가지고 내동댕이 쳐지고 짓밟혀서 죽고 잡는데 거의 뭐 이십 분은 넘게 걸릴 수도 있습니다. 아유, 정말 끔찍했습니다. 아, 그래도 나는 가츠처럼 조드랑 야차룰로 싸워야 속이 시원할 것 같다 이러는 분들은 이제 맵을 열어가지고 난이도를 보통으로 바꾸고 두들겨 패주시면 되겠네요. 아무튼 조드 보스전은 총 삼 phase로 구성되어 있고 phase를 뚫을 때마다 원작의 감성을 잘 살린 컷신이 나오는데, 여기서 이제 이 패왕의 알을 끼고 조드 보스전을 해야지 팔 떨어지면서 삼 phase로 진입하니까 팔이 떨어지는 히든 컷신을 보고 싶으면 꼭 알 하나는 장비에 박고 들어가시는 걸 잊지 마시기 바랍니다. 자, 다음은 발버둥치는 자의 재앙이 뭔지 설명을 해드리겠습니다. 자, 일단 이 컨텐츠는 사방에서 몰려오는 괴물들을 썰어제끼면서 레벨업을 하고 레벨업을 통해 새로운 스킬을 획득하고 그 스킬들을 강화해서 최대한 오래 살아남는 게 목표인 기존의 디아이모탈에 있던 뱀서라이크 컨텐츠인데, 여기에다가 이제 그리피스가 마차에서 공중제비 돌면서 내리다가 지 팔 부러졌다고 생사고락을 함께한 동료들을 악마한테 제물로 바친 그 유명한 일식을 합쳐놨습니다. 그래서 일식으로 어두워지는 하늘이라는 메시지가 뜨면 육십 초 동안 나오는 괴물들의 수도 많아지고 괴물들의 공격력과 이동속도가 올라가는데, 제가 지금부터 알려드릴 팁과 함께라면 여러분들은 해골기사의 도움 없이도 일식을 탈출하고 말만 무한모드라고 돼있지 사실은 끝이 있는 이 컨텐츠의 종지부를 찍고 재물의 낙인을 무대기로 얻어갈 수 있을 겁니다. 자, 샤샤르에부터 잿빛 고원 묘지까지는 재밌어 보이는 스킬 대충 집어가지고 동네 마실 한 바퀴 도는 것처럼 돌아다니다 보면 그냥 클리어가 됩니다. 근데 이제 무한도전부터는 일단 시작할 때 한번 죽어도 one coin 더 주는 부활 패시브를 골라주시고 스킬은 히드라, 해골지배, 규탄 요 세 개가 사기니까 요 놈들을 골라가지고 계속 강화를 해주는 게 좋습니다. 특히 규탄을 강화하다 보면 나오는 규탄 충전시 무적, 요게 그냥 사기니까 기억했다가 꼭 골라주시면 되겠네요. 보스를 잡으면 떨어지는 장비의 옵션은 뭐 신경 안 쓰고 그냥 막 주워 입어도 상관은 없는데 가급적이면 이속 증가 옵션이 달린 장비를 먹는 걸 추천드립니다. 그래야 안 답답하고 재밌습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내가 성기사라면 방패를 던지고 그 방패를 다시 돌려받으면 피를 채워주는 스킬이 나오는데 요게 떴으면은 아, 게임 끝난 겁니다. 무조건 골라주세요. 싸우다가 피 빠져서 죽을 것 같다 싶으면 그냥 구석에 가서 셀프 프리스비 좀 하다가 다시 가서 싸우면 됩니다. 죽을 일이 없어요. 아무튼 저는 샤샤르해부터 무한도전까지 다 깨는데 한 사십 분 정도가 소요됐습니다. 자, 다음은 생존자의 재앙 바로 옆에 있는 조각난 차원이라는 컨텐츠입니다. 이건 이제 또 약간 디아블로 이모탈의 로그라이크 게임 방식을 접목한 컨텐츠인데 플레이할 수 있는 캐릭터는 야만용사로 고정이 돼 있습니다. 솔직히 일반 난이도는 그냥 아무렇게나 해도 깨지는 수준이라서 별 재미가 없었고요. 지옥 난이도부터 생각을 좀 하면서 해야 돼가지고 재밌어지더라고요. 아무튼 이것도 뭐 총 십이 단계로 구성된 지옥 난이도를 사십이 분 십이 초 만에 깬 사람으로서 살짝 팁을 드리자면 초반에 최대한 주화를 아껴서 빨리 더 좋은 장비가 등장할 확률을 높여주는 행운의 동전 레벨을 풀로 올리는 게 좋다는 겁니다. 어차피 후반 가면 템빨로 깨야 되기 때문에 좋은 템을 한시라도 빨리 띄어야 되기 때문이죠. 그리고 하다보면 진짜로 야만용사처럼 플레이하면 안되고 약간 도적 느낌으로 스킬을 다 때려붓고 튀고 스킬 쿨 타임이 다 차면 또 다 때려붓고 튀고 요런 식의 hit and run 전략을 구사해줘야 된다는 겁니다. 안 그러면 죽어요. 그리고 평타의 막타가 피회복이 된다는 점을 이용해서 평타 두 대 치고 회피하고 다시 평타 치고 요런 식으로 리드미컬하게 플레이를 해주면 아, 피가 얼마 없는 상황에서도 보스를 잡을 수 있으니까 기억했다가 꼭 한번 활용해 보시기 바랍니다.
자, 이제 이벤트 페이지 부서진 단의 무장으로 가서 그리피스 코스튬이랑 광전사 갑옷을 입은 가츠 코스튬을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보면은 어, 전 직업 전부 다 착용할 수 있게 만들어놨고요. 직업별로 무기도 달라지는 게 그냥 아주 멋들어집니다. 또 머리 뚜껑도 벗길 수 있는데 어, 요거는 그냥 씌우는 게 더 멋있겠네요. 아무튼 획득하려면 가차로 뽑아야 하는데 무작위 획득 횟수가 증가할수록 들어가는 영혼의 보주 개수도 증가하기 때문에 저는 이게 어디까지 증가할지를 몰라가지고 딱 만 삼천 원만 질러가지고 사 회를 돌리고 빛의 차원문이 걸리길래 바로 포기했습니다. 뭐 이것 말고도 이제 마녀의 집에서 나오는 골렘도 펫으로 팔고 있는데 관심 있는 분들은 이번 기회에 귀여운 골렘 한 마리 데리고 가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디아블로 이모탈, 베르세르크 콜라보 이벤트를 살펴봤는데요. 디아블로 이모탈 말고도 디아블로 포에서도 지금 기깔난 꾸미기 아이템을 얻을 수 있는 콜라보 이벤트를 진행 중이니까 관심 있는 분들은 디아포도 즐겨보시면 되겠습니다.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
Come true.